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1월, 잘 안 보이네. 1월 2일이네요. 1월 2일이고요. 갑자기 다시 여름이 됐어요. 밖에 온도가 79도인데 79도면 섭씨로 되게 더운 날씨입니다. 차 에어컨을 좀 잠깐 틀어야 될 것 같아요. 저녁에 한국식으로 족발을 좀 해서 먹기로 해가지고 족발을 사러 여기 플로리다 쪽에서 좀 많이 있는 퍼블릭스라는 grocery store를 좀 가려고 해요. 한 일주일 전만 해도 그래도 좀 겨울 같았는데 다시 더워지기 시작해서 좀 힘드네요. 가보겠습니다.
자, 아까 말씀드린 퍼블릭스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안으로 들어와서 meat section에 가시면 저렇게 pork hock split이라고 해서 무릎 관절 부분 쪽이 이렇게 있고, 요거는 pork picnic half라고 해서 상당히 큰 건데 그거 반으로 잘라놓은 사이즈예요. 가격은 한국 돈으로 한 9,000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말 그대로 족발 끝부분 반으로 잘라놓은 겁니다. 그 다음에 제가 계피가 좀 필요해서 샀고 나머지 이제 재료는 다 샀으니까 집으로 가보죠. 자, 다 산 건 트렁크에 집어넣고 영수증 보니까 한 2만원 돈 되겠네요. 일단 핏물을 빼기 위해서 볼에 찬물을 받고 고기를 다 완전히 잠기게 한 다음에 30분 정도 두세요. 30분 정도 담가둔 고기를 빼신 다음에 저처럼 저런 넓은 볼이나 웍에다 집어넣으시고 물을 충분히 넣으신 다음에 한 소끔 끓여주세요. 불순물을 좀 제거하기 위함이니까 후추도 좀 갈아 넣으시고 그 다음에 다진 마늘 그리고 한 숟갈 정도 넣어주시면 딱 적당합니다. 자, 10분 이상 이렇게 끓이시면 불순물이 저렇게 올라옵니다. 1차로 한번 저렇게 끓이신 다음에 고기를 다 건져내시고요. 찬물에 넣어가지고 고기를 살짝 식혀주시면서 잘 드는 칼을 이용해서 살하고 뼈를 좀 발라주세요. 왜냐면 이게 안 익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뼈에서 분리를 시킨 다음에 살코기만 넣어가지고 다시 한번 끓일 겁니다. 이때 중요한 거는 칼은 뭐 큰 걸 쓰던 작은 걸 쓰던 상관은 없으신데 칼이 잘 안 든다 싶으시면 좀 갈아서 쓰시는 게 좋아요. 칼이 좀 잘 들면 고기에 대기만 하면 그냥 고기가 떨어져 나갑니다. 그래서 고기와 뼈 분리가 끝나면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끓일 거고요. 고기에는 칼집을 좀 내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완전히 다시 한번 또 끓이고 나면 이렇게 찬물에 얼음을 좀 넣어가지고 좀 식혀주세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끓일 겁니다. 개인적으로는 압력솥을 이용하시기를 권해드리고요. 고기를 다 깔아주신 다음에 생강, 그 다음에 마른 고추를 몇 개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간장, 저기 넣는 거는 미린이고요. 그 다음에 물은 고기가 찰랑찰랑 잠길 정도로 넣어주시면 되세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넣을 거는 양파 하나 정도가 충분한데 하나는 그냥 껍질 안 까진 상태로 그냥 다 넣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좀 전에 넣은 거는 인스턴트 커피 가루예요. 저게 없으시면 에스프레소를 하나 추출해서 넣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넣은 거는 계피 스틱입니다. 계피 스틱이 없으면 아까 보여드렸던 가루를 넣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하나 빠뜨린 게 있는데 대파를 좀 뭉텅뭉텅 썰어서 같이 좀 넣어주세요. 그리고 압력솥에 끓입니다. 약 한 20분 정도를 끓여주신 다음에 증기를 다 빼주시고요. 그 다음에 뚜껑을 여시면 자, 이런 모습이 됩니다. 속까지 완전히 다 익었어요. 고기를 딱 건져내서 도마 위에 올려봤고요. 기본적으로 족발은 꼭 따뜻하게 먹어야 되는 음식은 아니라서 원래는 저 상태로 김밥처럼 고기를 모아서 만 다음에 랩에 싸가지고 냉장실에 넣어놨다가 다시 잘라 먹으면 파는 그런 형태의 족발이 됩니다.